단이야 운동, 단이, 단이 운동 가야 돼. 어, 저기 저 순산하려면 운동 가야 돼. 잠깐만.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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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일단 나와. 아, 일단 나와. 아이고 자식들아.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아, 단이만 나갈 거야. 어, 단이만 나갈 거야. 신바, 신발, 신발 안 돼. 신발 안 돼. 이따, 이따. 신발 왜, 신발 왜? 신발 좀 이따. 단이 들어오거든. 아, 단이, 단이 들어오거든. <laughs> 단이 들어오거든. 어, 단이, 단이 들어오거든. 가자. 알았지? 어, 단이 들어오거든. 아이고, 참, 찡찡대긴 저거. 신발 단이 들어오거든. 단이야. 야, 신바야. 기다려. 자꾸 말 시키지 마, 입 아파. 단이야, 여기서 같이 운동해. 다리 운동을 이제 슬슬 해야 순산을 하죠. 야, 야, 뛰지 마. 이겨, 이러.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천천히 다녀. 여기서만 천천히 다녀. 하, 한번 맞춰볼까? 몇 마리? 어, 옛날에 이제 제가 오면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미신이 있었는데 <laughs> 자, 오면 어, 다녀왔어? 어, <laughs> 아이고 좋아. 어, 여기서 혼자 운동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 저기 저 다른 개를 풀면 얘가 또 멀리 가. 이리 와봐. 너 다니 이리 와봐. 옛날에 어떤 미신이 있었냐면, 이리 와봐. 아이고 아이고. 자, 엎드려. 아이 아이고 또 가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봐. 이리 와. 엎드려 봐. 엎드려 봐. 봐봐. 이제 젖꼭지가 봐봐요. 둘, 여섯, 여덟 개 중에 이 젖꼭지가 느끼지 말고 가만 있어 봐봐. 큰 게 몇 개인지 보면 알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네. 하나, 둘, 넷, 여섯. 여긴 작고 여섯 마리. 이게 여섯 마리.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놀아. 어, 놀고 있어. 나 저 문 좀 닫고 올게. 다니야, 제 여섯 마리 가졌어요. 음. 다니야, 어디 이렇게 다녀? <clears throat> 여기서 놀으라고. <clears throat> 뛰지 말고 걸어도 돼. 어. 음. 여기서 놀아, 다니. 이 할아버지 언제 이거 갖다 놨지? <clears throat> 요거는 <clears throat> 아우 지금 <clears throat> 음료수 마시다 확 들어갔네.
요거는 지금 단이 집 지을 때 지붕 유리는 어, 옆에 창문을 낼 거예요. 기다려. 임산, 임산부부터 좀 운동 좀 시키고. 번개야, 시끄럽다. 말 시키지 마야. 아, 목구멍 아파. 자, 같이 운동하자. 그래. 너희들, 너희들 풀어줄게. 기다려. 니네 세 마리 목태하고 나갈 거야. 니들은. 진짜 오랜만에 풀어주는 것 같네. 한 일주일? 그죠? 일주일 안 됐다. 아, 일주일 안 됐다. 아, 이틀에 한 번은 풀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아, 입안에 병 나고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 아유, 시끄러워 진짜. <clears throat> 이리 와, 이리 와, 이것들아. 어, 신바 기다려. 신바 목태하고, 목태하고. 신바 목태하고. 아이고 빠르다. 아이고 빠르다. 왜 그래 너 왜? 자, 목태, 목태하고 가야지. 목태하고 가야 될 거, 어? 목태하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뛴다 우리 신바. 좀만 기다려라. 제발 좀 부탁이다. 제발 좀. 좀만 기다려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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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보라, 왜? 와, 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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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디 갔어? 이리 와. 보라, 워리 데리고 와. 우유 먹게. 얼른. 워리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와, 워리 굉장하다. 얘네가 이 원래 이 발바닥 이, 이 아스팔트에서 있잖아요. 이렇게 막 뛰다가 브레이크 잡고 막 이러면 발바닥 다 까져요. 근데 얘네는 하도 하도 이렇게 뛰어나서 안 까지는 거야. 음. 우유 먹자. 이리 와. 우유 먹자. 이런 씨, 우유도 싫어? 일단 따라 놔야 되겠다. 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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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리 우유, 워리, 워리 우유. 아, 신바한테 가네. 보라야, 워리 오면 같이 먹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쟤네 지금 보면, 어휴, 뭐 쫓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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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으로 쫓는다. 보라, 빨리 가봐. 워리가 이 사냥성이 굉장히 강해요. 보면 지금.
절로 간다, 절로 간다, 절로 간다. 아이고, 씨. 이리 와, 이리 와. 우유 먹어, 이리 와. 자, 우유 먹어. 이리 와. 이리 와, 보라. 보라, 넌 여기 있어. 음, 자, 우유 먹어. 월이야, 어디 갔다 왔니? 오빠는? 오빠는 지금 저 위에 있어요. 위치상 저 위에. 오늘 제가 얘네 두 마리 데리고 산에 갈까 했는데 제가 <laughs> 목욕탕에 갔다 왔거든. <laughs> 그래서 아, 땀 내기가 싫더라고. 그래서 그냥 저녁에만 풀고 어, 내일쯤 가볼까? 지금 예. 그러고 있어요. 생각은. 월이야, 월이가 이 사냥성이 월이가 이, 이 얘도 강하지만 얘도 엄청 강한 것 같아요. 보면 모기가 덤비기 시작하네. 월이야, 월이야, 월이야. 월이 점점 이뻐지네. 뭐야 그거? 야, 이리 와. 얘 지금 예, 이발해 놓으니까 아주 훨씬 더 이뻐졌죠? 개가 틀려졌어. 개가. 어? 신발은 지금 위치상 어디까지 갔냐면 어, 에어컨 전망대 그 너머 세트장까지 거의 가고 있네. 아휴, 저 번개 진짜. 번개야, 이제 들어오면 풀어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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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이고, 더러워라. 응? 보라야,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봐. 저기 뺀질 뺀질 저거. 심바가 와야 얼른 번개 풀어주지. 시끄러워 죽겠다 진짜. 심바, 아이고 잘했다. 그렇지. 일로 와, 번개 나가. 번개 나가. 번개 일로 나와. 일로 가야지 바보야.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심바 어디 갔다 왔니? 어? 하기 힘들어. 하기 힘들어. 집에 들어가. 너 방에 들어가. 들어가. 어. 어, 그 잠깐 들어가 있어. 애들 올 때까지. 어, 설아 가야지. 설아 가야지. 설아, 설아 가야지. 어, 하이. <laughs> 자, 설아 가자. 가! 설아 가.
설아 어쩐 일로 이렇게 일찍 왔어? 참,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렇게 일찍 왔어? 어? <laughs> 아유, 고마워라. 어? 삼십 분도 안 돼서 왔네? 이리 와, 설아, 먹자. 이제, 이제, 이제 천둥이. 가. 아이고, 아이고, 야, 부딪힐 뻔했다. 간다. 어휴, 진짜 빠르다, 저것들. 응? 멀리 다니지 말어. 넌 왜야? 천둥이 왔어? 왜 한 바퀴 더 뛰어? 한 바퀴 더 뛰어. 월이는 오다가 내삐리고 왔니? 어? 월이야! 월이는 오다가 내삐리고 왔어. 아, 쟤 누, 누리끼리 해서 쟤는 잘 안 보인다. 밤에 하얀색이 잘 보이는데 누리끼리 해서 잘 안 보이네. 야, 이제 점점 이 여름이 되니까요, 이, 이 제 헤드랜턴 서치를 보고 몰려드는 나방이며 뭐 날, 날탱이들이 엄청 많네. 월이! 월이 저기 있다. 월이! <laughs> 저, 저 새끼 저기 있는 거 좋아. 저 눈, 저 빨갛게 빛이 나잖아. <laughs> 월이! <laughs> 어딨냐면 저기 있잖아요. 저기 보이죠? 월이! 아이고, 온다 온다. 우리 우리 월이 온다. 아이고 아이고, 넘어졌어요. 왜 그래? 아 참, 오늘 또 찐득이 약을 못 놨네. 내일은 꼭 놔야지. 아이, 천둥이 놈 또 갔나 보다. 천둥이 다 놀았어? 저건 갔다 와도 지랄, 안 가도 지랄. 아, 번개 지랄아.
어떡하다 제가 저렇게 됐지? 어? 보라, 어리. 자, 천둥이 들어가자. 이리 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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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그렇지. 가자. 그렇지. 아이고, 착해라. 이렇게 착한 게 봤어요? 아이고, 넌 안 착하다. 자, 들어가. 저것들은 간식을 주는 척해야 또 들어와요. 아유, 저거 참. 단이야, 너는 제일 처음에 갔다 왔잖아. 번개, 아, 천둥이, 어. 어? 보라 안 들어왔지? 봐봐. 천둥아, 이리 와, 들어가자. <laughs> 아, 간식 먹자. 자, 보라 들어왔죠? 이제 문을 닫아야죠. 자, 다들 운동 잘했지? 어, 덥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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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더우니까 시원한 돼지 등뼈. 어때? 어때? 괜찮지? 괜찮지? 어? 괜찮지? 어, 시원한 돼지 등뼈. 어, 괜찮지? 그래, 줄게. 자, 오늘 운동 끝. 아이고, 이쁜 게 왜 이렇게 앙탈스럽나. 응? 아우. 자, 돼지 등뼈 힘들어서 못 먹을 것 같아? 그래, 그럼 간식으로 바꾸자. 바꿔, 바꿔, 바꿔. 자, 메뉴 바꿨어. 자, 고구마, 오리엔 고구마. 어, 일 점 일 킬로그램. 사자. 아, 사자. 사자. 쉿! 고구마 줄게. 끝. 잘 먹네, 야채도 이제. 얘네 고구마 안 먹었었거든요. 토마토도 안 먹고. 어, 얘 먹고. <laughs> 힘들어. 얘 힘들어서 안 먹어. <laughs> 천둥이 힘들어서 안 먹는 거야. 아이고. 그럼 먹어. 어, 많다. 자, 우리 다니. 다니도 먹고. 자, 그래, 맛있게 먹어. 아주 싸우면 요번에 아주 그냥 빗자루로 혼나, 아주 그냥. 자, 먹어라. 난 간다.